POEDAGAR 남성용 럭셔리 쿼츠 시계를 착용해보니 정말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라운드 형태의 케이스와 고급스러운 가죽 밴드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랍어 숫자 마커 덕분에 시간 확인도 한층 편리해졌어요. 방수 기능이 있어 실생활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다만 돋보기처럼 보이는 유리는 측면에서 약간 왜곡되는 느낌이 들어서 아쉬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니 멋진 액세서리를 찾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POEDAGAR의 남성 시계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사각 케이스와 스테인레스 스틸 밴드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느낌을 주죠. 두께 십삼 점 오 밀리미터로 적당히 존재감도 있고 방수 기능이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 안심할 수 있어요. 크로노그래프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답니다. 큰 활자 덕분에 날짜 확인도 쉬워서 정말 유용해요. 패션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시계 꼭 추천하고 싶어요. LIGE 디지털 남자 군사 시계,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오십 미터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고 밤에는 글로우 기능으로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디자인은 크고 시원한 느낌이어서 남성스러운 매력을 더해주죠. 실리콘 밴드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연해서 착용감도 아주 좋답니다. 또한 이 년 보증기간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죠. 크로노그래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다기능으로 활용 가능하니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멋진 선택이에요.